그래서 이후에 정재영님하고 코쿠님도 이렇게 한번 소리를 내보는데 이무진님께서 어, 정재영님의 소리가 훨씬 더 좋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보컬코치 김기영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이무진님이 방송에서 발성에 관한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셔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엉, 어 이 세 가지 워딩을 기억하시고 예, 엉, 아, 아, 이 소리를 사용해서 노래를 부르 우리의 에피소드가
이무진님이 말씀하신 음 소리는 엔지 사운드라고 불리는 소리인데요. 영어 단어 뒤에 엔지가 붙게 되면 sing, 생, 성 끝에 음 요런 소리가 붙게 되는데 이걸 엔지 사운드라고 합니다. 이 소리는 성도 반폐쇄 훈련 에스오브이티이 연습법 중에 하나고요. 이 소리의 특징은 혀 뒷부분이랑 연구개가 완전히 맞닿아서 음... 구강으로 가는 길을 완전히 차단해 버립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위쪽의 비강으로 소리를 흘러가게 만들어주는 연습입니다. 모든 성도 반폐쇄 훈련의 원리는 약간 어려운 말에 더하면 성도의 이너턴스를 증가해서 성문 상압을 높이고 성문 상압이 성문 내압에 영향을 줘서 성대를 훨씬 더 쉽게 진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원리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소리를 좀 더 편하게 낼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연습법입니다. 이무진님이 처음에 예 하고 소리를 낼 때는 이런 소리들은 굉장히 과한 흉성의 소리고, 이 상태에서 고음으로 접근하게 되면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이런 소리들은 대체적으로 성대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큰 소리들입니다. 그래서 엔지 사운드를 이용해주면 훨씬 더 소리를 부드럽게 만들고 밸런스 있는 소리를 잡아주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너무 크고 두꺼운 사운드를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후에 정재영님하고 코쿠님도 이렇게 한번 소리를 내보는데 이무진님께서 어, 정재영님의 소리가 훨씬 더 좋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 이유는 코쿠님은 아직 너무 크고 두꺼운 사운드가 뒤쪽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예, 엉, 어, 예, 엉, 와, 그 정재영님의 길이 더 뭔가 올바르긴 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연습하면 될까요? 연습은 아주 간단합니다. 스케일로 연습을 해볼 거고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너무 고음 가서 가성으로 끊어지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엔지 사운드에서 아로 바꿔주실 때 너무 갑자기 확 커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고음으로 갔을 때 가성으로 뒤집히지도 않고 너무 큰 소리가 나지 않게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되고, 여성분들은 키를 좀 높여서 여기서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무진님이 방송에서 말씀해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간단한 발성 연습을 알려드렸는데요. 요즘 가수분들이 종종 이제 발성에 관한 이야기를 방송에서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분들이 실전적으로 겪었던 경험들이 생각보다 과학적인 원리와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감으로 노래한다 라고 생각을 했던 그 부분들도 생각보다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수분들이 그런 걸 얘기할 때마다 아, 이분들이 그냥 저렇게 노래하는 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흥미롭고 유익한 보컬 이야기들을 제가 좀 풀어드릴 테니까요. 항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